안녕하세요. 저는 진홍빛 소녀 연출 이지수입니다. 음, 진홍빛 소녀 내용은요, 그 같은 보육원에서 자랐던 두 남녀가 이제 그 화재 사건으로 인해서 한 여자는 무기징역으로 갇혀 있고, 그다음에 한 남자는 정상적인 생활을 하다가 그 기회를 맞아서 이 남자를 찾아오면서 벌어지게 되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사실 그 많은 부분이 남녀의 어떤 사랑, 애정, 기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어떤 뭐 사랑에 대한 약속이든 미래에 대한 약속이든 거기에 대한 어떤 원망이 이제 이야기의 주를 이루지만, 결국 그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음 어떤 고통받는 사람들, 뭐 혹은 사회적 약자, 그 사람에 대한 그 뭐라 그럴까요? 공감 혹은 뭐 어떤 방조, 방만 그런 부분들. 그러니까 결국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는 건 역시 우리에게도 일종의 하나의 도덕적인 죄가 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작품입니다. 예.